네, 안녕하세요. 대마왕의 졸개입니다. 오늘은 성구 전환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저는 예전에 이제 유튜브 영상들을 보고 공부를 했었는데요. 그때 제가 그 영상들을 봤을 때 좀 잘못 이해를 했었어요. 그 영상들에서 보통 이제 성구 전환에서 얘기할 때 남자가 보통 한 2옥솔까지 흉성으로 이제 올리다 보면 목이 막히고 힘이 드니까 그때부터는 이제 두성으로 바꿔서 성구 전환을 시켜줘야 고음이 잘 된다. 그리고 고음을 낼 수 있다. 뭐 요런 거였어요. 근데 그렇게만 이해를 하면은 사실 우리 초보들은 좀 잘못 이해하고 잘못된 소리로 할 확률이 되게 높아요. 물론 제가 이제 문제일 수도 있지만 저는 이제 그 얘기를 듣고서 그럼 내가 평상시에 흉성으로 노래를 막 부르다가 목이 막히고 힘들 때가 되면은 두성으로 바꿔서 노래를 해야지. 그러니까 요렇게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실제로 가창을 할 때 비율 자체는 물론 이제 흉성이 높은 그런 믹스를 쓰겠지만 그래도 믹스가 된 소리를 가지고 노래를 했단 말이에요. 잘 몰랐지만서도 그렇게 믹스를 쓰고 있음에도 고음에서 힘이 드니까 나는 성구 전환을 못하는구나. 성구 전환을 내가 못 시켰기 때문에 고음이 안 되는 거야. 요렇게 생각을 하고서 계속 연습을 했었어요. 제가 앞전에 우리는 모두 믹스 보이스를 쓰고 있어요 하는 그런 영상을 올렸어요. 이미 가창을 시작하면은 대부분의 사람은 다 믹스 보이스를 쓰고 있는 겁니다. 구름 긴 하늘은 흉성이 지나죠. 하지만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이렇게 되면 이미 믹스 보이스를 들어간 겁니다. 두성이 섞여 들어갔거든요. 여러분들이 아마 또 성구 전환에 대해서 좀 궁금했던 게 음색이 바뀌는 거거든요. 음색이 바뀌는 거. 그러니까 요런 거죠. 여러분들이 원하는 성구 전환이. 요런 거잖아요. 요런 거. 흉성에서 두성으로 바꾸는 거. 흉성에서 두성으로 바꾼다고 해도 맞는 말인데 그냥 <laughs> 믹스 보이스에서 그러니까 비율만 바꾸는 겁니다. 비율. 흉성이 진하다가 두성이 좀 더 진한 걸로 바꾸는 것 뿐이에요. 그렇게 성구전에 대해서 스트레스 받고 환상을 가질 필요가 없습니다. 이미 믹스 보이스를 들어간다면 여러분들 이미 성구전환을 하고 있는 거예요. 구름 낀 하늘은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구름 낀 하늘은 네가 없이 웃을 수 있, 구름 낀 하늘 네가 없이 아, 아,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내가 기분이 안 좋아서 축 처진 상태로 아, 네, 안녕하세요. 대망의 졸개입니다. 요렇게 흉성이 진한 어두운 소리로 냈을 때, 그리고 내가 기분이 좋아요. 아주 기분이 좋아. 그래서 밝고 경쾌하게 얘기를 하고 싶단 말이에요. 아, 그러면은 들떠서 안녕하세요. 아, 대망의 졸개입니다. 이렇게만 돼도 이미 믹스 보이스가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이 성구전환 연습을 할 때 핵심은요, 소리를 작게 해야 돼요. 작게. 원래 이제 순수한 두성일수록 소리가 작고 힘이 없어요. 여기에 이제 흉성이 섞여 들어가야 그 소리가 힘이 있어지고 커지는 겁니다. 흉성은 결국 볼륨입니다. 볼륨. 볼륨을 크게 하고 힘있게 소리를 내려면은 흉성이 섞여 들어가야 돼요. 흉성을 내다가 두성이 섞이면은 소리가 작아집니다. 압축이 되면서 소리가 작아져요. 그래서 노래를 하다가도 아 해서 흉성으로 크게 내다가도 아 두성이 섞여 들어가는 순간 아, 아, 이렇게 소리가 좀 작아지는 거를 느낄 수 있어요. 물론 고음에서도 소리가 좀 확 작아지면서 좀 압축되는 거, 그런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어떻게 살아가는지 왜 궁금해. 내가 무슨 말을 해주길 바래. 가끔씩 생각 없는 말들은 내게 묻지 않았으면 해.
그러니까요, 성구 전환에 대해서 너무 환상을 갖지 마시고 그냥 단순히 믹스 보이스처럼 그냥 흉성 비율이 진한지 아니면 두성 비율이 진한지 왔다 갔다, 그냥 단순히 비율 차이다. 믹스 보이스를 쓰고 있다면 이미 성구전환을 한 거다. 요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리고 특정음 이옥솔까지 가서 성구전환을 시켜라 이럴 필요가 없어요. 뭐 저음에서부터 두성을 써라. 두성을 저음까지 끌고 와서 써라. 이제 그 말은 결국 저음에서부터 믹스 보이스로 그 노래를 해서 톤을 바꿔라 이 얘기입니다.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이렇게 할 게 아니라 두성을 저음에서부터 써라 이 얘기처럼 믹스 보이스를 저음에서부터 써라 이 얘기랑 똑같은 거거든요. 네가 없이 웃을 수 있을까 이 얘기입니다. 결국에. 그래서 모든 것은 결국 비율 차이다. 그러니까 요렇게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